따라서 해볼까요? 사망에서 생명으로. 이런 제 말씀을 증거하려고 합니다. 우리들 인생이 멸망받지 않고 구원을 받으려면 먼저 자신의 상태나 처지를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자신의 현재 상태나 처지를 모르면 절박한 그런 바람이나 갈망하는 것이 없기 때문이에요. 배고프지 않은 사람은요, 아무리 좋은 음식을 가져다 줘도 별 관심이 없을 것입니다. 신앙생활도 그런 거예요. 자신이 지금 어떤 상태의 사람인지를 모르는 사람은 구원이나 영생이나 천국이나 믿음 생활에도 관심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먹고 살만하니까 교회를 나왔다 안 나왔다 그냥 마음대로 신앙생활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절실함이나 어떤 그런 절박함이 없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 이상 증세를 느끼고 병원에 가면 때늦은 일이 벌어져 있음을 알고 그때서야 긴장하게 되는 사람과 뭐가 다르겠습니까? 그렇게 우리들 인생이 반드시 자신의 상태를 알아야 하는 것 가운데 하나가 바로 내 자신이 사망과 생명 사이에 끼어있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어느 쪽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그 사람은 구원을 받을 수도 또한 멸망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들 모든 인생의 그 상태에 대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로마서 3장에 보면 잘 나와 있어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한 가지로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다. 저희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베풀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 데 빠른지라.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저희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인생의 상태가 이런 모두 다 여기에서 벗어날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는 거예요. 모두 다 이런 사람들인데 이런 사람들에게 절박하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여러분께서는 어느 쪽이십니까? 저는 오늘 말씀을 받들어서 생명과 사망 그 두 사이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사람은 어떤 사람들인가를 여러분들께 증거해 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아십시오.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거 아니에요. From death to life. 이 사망으로부터 와서 생명으로 가는 것, 이것을 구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죽을 자가 죽지 않고 다시 살게 되는 것을 우리는 구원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으로 우리는 모두 그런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일까요? 잘 들으십시오. 다섯 가지를 말씀드릴 첫 번째로 이 brotherly love, 형제를 사랑하는 사람들이에요. 형제를 오늘 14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우리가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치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거하느니라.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여러분, 형제를 미워하는 사람을 성경은 무섭게 다루고 있죠. 킬러라, 살인자라. 여러분, 살인자가 아니라 형제를 사랑하는 사람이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알아야 돼요. 형제를 사랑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가. 요한일서 4장에 보니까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다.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치 아니하는 자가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겠느냐? 당연한 말씀 아니에요? 보이는 형제도 사랑치 못한 사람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거짓말이라는 것입니다. 거짓말한 자들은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요한계시록에 밝히 말씀하고 있어요. 마태복음 18장에도 보면 실족케 하는 일들이 있음을 인하여 세상에 화가 있도다. 실족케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실족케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 사람을 실족케 하지 마세요. 화가 있는 거예요. 두 번째입니다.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가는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형제를 위해 라이프, 목숨까지 버리는 사람들이라고 오늘 성경 말씀하죠. 16절 보니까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목숨을 버린다는 것은 자신의 가장 소중한 것을 포기하고 상대를 위해 헌신하는 것을 말하죠. 그런 사람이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4장에 보면 사랑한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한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 9절에도 보니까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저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사랑. 그러므로 사람을 살리는 것은 뭐죠? 약일까요? 기술일까요? 한계가 있습니다. 사람을 살리는 것은 사랑이에요. 사랑이 그 어떤 약보다도 효과가 있을 것이라는 것이죠. 레위기에 보면 이 아사셀 염소라고 하는 그런 얘기가 나와요. 이 백성들이 죄를 지으면 염소 한 마리를 데리고 와서 제사장 앞에 가지고 갑니다. 그러면 제사장은 그 사람이 지은 죄를 듣고 그 사람의 머리와 가지고 온 염소의 머리에다 손을 얹어요. 이렇게. 그리고 기도를 합니다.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 이 죄 지은 사람의 이 죄가 이 염소에게로 옮겨지게 해주세요라고 중간에서 제사장이 기도를 해요. 그리고는 매로 사정없이 그 아사셀 양, 그 염소를 때리면 피가 철철 나와요. 그러면 아파서 견디지 못하고 어떻게 하죠? 밤에 도망쳐요. 어디로? 미리 예비해 놓은 골짜기로. 그걸 사망의 골짜기라고 하는 거예요. 음침한 골짜기. 그때 피냄새를 맡고 있던 이리들이 그 골짜기 양쪽에 굴에 숨어 있다가 그 아사셀 양이 도망쳐오면 잡아먹어. 그러면 그 사람 죄가 어떻게 되죠? 이리들이 먹어 치워버렸으니 죄가 없어져 버려요. 그 사람의 죄를 짊어지고 매를 맞고 그렇게 도망쳐서 피해가는 그 아사셀 염소, 이것을 받들어서 어린 양 예수께서, 우리 주님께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아사셀 양이 되신 거예요. 이게 원리예요. 우리 죄가 없어지는 원리. 잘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요한복음 1장에 보면 요한 사도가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신 보고 가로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누가 우리의 죄를 지고, 누가 우리의 죄를 위해서 매를 맞고, 누가 우리의 죄를 위해서 찢기고 그 몸이 그렇게 버림을 당하게 되었을까요? 예수님이세요. 이것이 우리 기독교예요. 세 번째입니다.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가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Actions and in truth. 행함과 진실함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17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누가 이 세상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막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할까 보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오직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이로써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을 알고 또 우리 마음을 주 앞에서 굳세게 하리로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행함과 진실함으로 그 신앙을 증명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런 사람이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야고보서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죠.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돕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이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여러분 보세요. 친구가요, 먹을 것이 없어서 배가 고파가지고 지금 다 죽어가는데 평안해라, 따뜻해라 말로만 하면 될까요? 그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죠 지금? 먹을 거예요. 사랑한다고 한다면 그에게 먹을 걸 줘야 되는데 말로만 이렇게 하는 것, 우리 한국 교회가 말과 행동이 달라서 타락한 거예요. 우리 성도들이요, 말은 잘해요. 이거 하겠습니다, 저거 하겠습니다, 내가 하겠습니다, 뭐 걱정하지 마세요 해놓고 나중에 보면 언제 그랬어요? 모르겠는데요. 잘 모르겠는데요. 그럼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갈 사람들은 그렇게 행함과 진실함이 행동으로 나타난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들이 천국 가는 거예요. 네 번째입니다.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갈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이 condemn, 마음에 책망할 일이 없는 사람들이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어요. 마음에 책망할 것이 없어야 돼요. 다시 말하면 비난받을 일이 마음에 없어야 된다는 것이. 21절 보니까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 받나니. 여러분, 어둠에서 빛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그렇게 우리들 마음에 거리끼는 일이나 비난받을 일이나 책망받을 일이 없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계시록 2장에 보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책망하셨는가? 다른 거 아니에요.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처음 사랑을 회복해야 돼요. 사랑이 없으면 책망받는 거예요. 사랑하지 못한 자들이 책망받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1장에도 보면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심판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케 하시리라. 누가? 심판의 날까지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도록 붙드시고 도우시고 함께 하시는가? 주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그렇게 거리낌이 없도록 해주시겠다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가 신앙생활해야 할 이유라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고 우리가 그를 섬겨야 할 이유예요. 우리가요, 거리낌이 없는 것, 책망할 것이 없는 것 힘들어요. 비난받을 일 털어보세요. 다 있어요. 다 있어요. 다 있어요. 요즘에 정치하는 사람들 처음에는 뭐 큰 소리 치고 빵빵 치고 뭐 대단한 것처럼 하다가 나중에 털어보니까 그냥 쑥 들어가 버리고 뭐 사퇴하고 그런 일들 많이 보죠. 우리 힘으로는 안 되는 거예요. 끝날까지, 심판날까지 우리에게 책망할 것이 없도록 우리를 붙드신 분은 주님이세요. 그래서 그에게 나와 예배드리고 그를 섬겨야 하는 것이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가는 그런 사람들 어떤 사람인가? 이 His commandments, 그의 이 계명을 지키는 자들, 계명들을 지키는 자들이다. 22절 보니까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는 것을 행함이라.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하는 사람들이 무엇이든지 그 구하는 바도 받고 그들이 주 안에 거하게 되고 그들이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23절 말씀에 보니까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믿는다, believe라는 말은 진짜로 생각하고 받아들여라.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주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 사랑이 뭐죠? 사랑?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애착이나 애정을 갖고 대상에 대해 충성하는 감정이랍니다. 몹시 끌리거나 정이 들어서 지극히 아끼고 끝까지 함께하는 것을 사랑이라고 그래요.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 2차 세계대전 후에 독일이 폐허가 돼버렸죠. 전쟁을 일으켜서. 그런데 이제 복구 현장에서 무엇을 하나 발견했는데 뭐냐면 두 팔이 떨어져 나간 예수 동상이, 예수상이었어요. 근데 그 모습을 보고 많은 이 백성들이 회개를 했답니다. 아, 우리가 전쟁을 일으켜서 예수님을 두 번 죽였다. 2000년 전에 한 번 죽였고 또 이번에 예수님의 두 팔이 떨어져 나간 것을 보고 우리가 이렇게 죽인 거 아니냐? 그러면서 두 팔이 없는 예수상을 세워놓고 이제 우리가 예수님의 두 팔이 되어드리자. 그 두 팔이 없는 예수상을 몸뚱이만 있는 것을 보고 우리가 저 팔을 떨어뜨렸으니 우리가 예수님의 두 팔이 되어드리자 라고 하면서 폐허 중에도 서로 사랑하고 서로 나누고 복구에 전념한 나머지 지금의 독일을 세계 강국으로 일궈냈다는 것입니다. 유명한 일화예요. 우리가 예수의 두 팔이 되어드리자. 이것이 바로 주님을 사랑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사랑에는 놀라운 능력과 보상이 따릅니다. 요한일서 4장에 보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God is love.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 안에 거하시느니라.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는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는 것은 사랑이에요. 사랑. 요한복음 5장에도 보니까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사랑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는 거예요.
또 요한일서 4장에 보니까요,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이 마땅하다고 한 말은 하지 않으면 안 될 의무와 책임. 그러면 우리 믿는 성도들은, 구원받은 성도들은 사랑하지 않으면 안 될 의무와 책임이 있는 거예요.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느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룬다. 컴플리트라고 하는 이 말은 모든 것이 완성된 상태를 이루는 말이에요. 완성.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그렇구나. 아, 내 인생을 나는 어떻게 완성할까? 무엇으로 완성할까 생각하다가, 그렇지. 내 인생을 완성하는 것은 사랑이다. 사랑이 우리들 인생을 완성하는 거예요. 돈이 완성한 거 아니에요. 명예가 완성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들 인생을 천국에 들어갈 만한 사람으로 완성시키는 것은 오직 사랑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무엇으로 여러분 인생을 완성시키려 하십니까? 오직 사랑으로 여러분 인생을 완성하시길 바랍니다. 로마서 13장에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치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사랑이 완성이에요. 오늘은 전반기 성례 주일입니다. 사망에 거하던 우리를 주님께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생명으로 들어가게 하신 그 주님의 사랑을 고백하고 나누고 다시금 기억하고 기념하는 우리들 기독교의 두 가지 최고 예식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생각하면 행복해지고 힘이 나고 숙연해지고 감사하게 되는 것들이 있죠. 부모님의 은혜를 생각하면 감사하게 되죠. 여러분은 무엇을 기억하고 계십니까? 지금 이 시간 우리가 행할 성찬식이 그렇습니다. 성찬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건네주신 생명을 살리는 기억해야 할 최고의 선물입니다. 다른 것 다 잊어도 주님의 돌아가심을 잊어서는 안 돼요. 또 떡을 가져 사례하시고 떼어 저에게 주시며 가라사대 이것은 너희를 주는 내 몸이라. 너희에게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리멤버, 기억하라. 오늘 세례를 받고 이 성찬을 받는 우리들 모두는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가는 구원받은 사람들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들 두란노서원교회는 모두 그런 사람들만 모이는 교회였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그렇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양할까요? 얼마나 아프셨나 찬양하시고 세례.